행사 뛰는 좀 기대되는 것 같아요. 가까이서 처음 봐가지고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And you show some moves
Yeah. After win, I will dance.
in front of the fans?
Yeah, okay.
Okay.
안녕하세요.
안 더우세요? 더울 것 같은데. 날씨가 생각보다 더 덥네. 와, 여름이다, 여름. 여름, 여름. 작년에 부산에 여름이 형이랑 같이 있었다.
여름 인형이요?
이런 걸로 자주 웃기는데 별로 재미없다. 재밌는 것 같은데. 기호 형, 여름에 여름 형이랑 같이 뛰어봤어요?
여름에 여름 형이랑? 여름 형이랑 뛰면 어떡해? 다 토스했어.
아우, 더워. 솔직히 좀 덥죠?
잔지요, 잔지.
Today I will try also to do my best support with.
들어가서 이렇게 소리가 이렇게 나는데 돌아가라.
여기 저쪽은 다 풀었어요. 봤으면 맞았어.
아, 당했다. 와. 아, 우리 팀 아닌 것 같은데 여기 경남에서 이거 오신 거 아닙니까 이거? 아, 아무튼.
자, 운동 가야 돼.
나는 뮬리치 멋있으니까 뮬리치 선수 사랑해. 빅버드에 입장합니다. 오늘의 경기를 승리로 이끌어줄 우리 선수들이 팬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인사, 응원 박수 부탁드립니다.
재밌었어요. 아니요, 정태입니다. 정태. <laughs> 정태.
피곤해요 좀. 근성이 근성. 진짜. 머리가. 아, 그거 훈련한 거 유튜버 왜 이렇게 빨리 올라왔어요? 편집 누가 하는 거예요? 아, 왜 이렇게 빨리 올라와요? 원래 한 좀 오래 걸리잖아요.
내가 이번 주는 선수들한테 좀 정신적인 부분들을 많이 강조했던 것 같아. 잘하고 있을 때 우리가 이 기분을 망각하면 분명히 떨어져. 이 기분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더 정신적인 부분을 얘기했었고, 리그 4연승, 5연승 한 게 개인으로 해서 한 게 아니란 말이야. 우리 선수 팀으로 해서 우리가 4연승, 5연승 한 거라고. 근데 이게 잘 됐다고 해서 누가 하나라도 아니라는 생각, 되겠지라는 생각하는 순간 이건 그냥 깨지는 거야. 오늘도 마찬가지야. 수비든 공격이든 우리 팀으로 하는 거야, 팀으로. 무슨 말인지 알겠지? 같이 해줘야 돼, 같이. 오케이? 공격했을 때 더 해야 돼요.
오늘 왜 여기 있어?
안치 좀 해주세요.
그리고 왜 여기 있어?
여기 쑥 가지 마세요. 좋아, 좋아.
아니요.
아씨, 나 방금 하고 싶다.
됐나?
가자 가자! 가자! 네, 네. 가자!
네.
이상.
정신 이거 우리 진짜 떨어지는 순간 상대 야 우리 또 한 방이야. 우리 또 하나 먹고 시작하지 말자고. 네. 오케이.
집중해서, 집중해서. 하나 온다, 하나 온다.
얘들아, 우리 팀에 대한 자신감을 가져. 지금 이거는 개인적이야. 우리 팀에 대한 자신감을 갖자고. 주위에서 같이 도와줘야 누군가는 해줄 수 있는 거라고. 그냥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누가 해줘가 아니야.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걸 같이 해야 누군가는 하나씩 터진다고. 그러니까 팀으로 가보자고. 팀으로. 지금 잘하고 있어. 후반전도 마찬가지야. 오케이?
뭉치자, 뭉치자, 뭉치자.
자. 더 깨워줘, 더 깨워줘 옆에서. 자, 갑시다, 갑시다.
박대원 선수가 팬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지막까지 같이 함께하지 못하고 팀을 떠나게 돼서 정말 죄송한 마음인 것 한 번도 다른 팀에서 뛴 적이 없는 상황이라 많이 좀 낯설고 팬 여러분의 응원이 정말 많이 그리울 것 같습니다. 꼭 뛰면서 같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터넷 편지 많이 써주세요.
팬 여러분, 우리 박대원 선수가 강하고 건강하게
아, 씨. 아, 이거 완전 씨. 아쉽죠? 여기서 얘기해주니까.
나 어쩐지 나 저번 주 안양 때부터.
아까 호응유도 하신 거.
죄송합니다. 나댔습니다. 아, 그래요? 저도 하나 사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힘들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아쉽다, 그지? 연승이 깨진 건 좀 아쉽지만 뭐 중요한 거는 오늘 정말 포기하지 않고 어쨌든 이렇게 비겨졌다는 거에 대해서는 정말 칭찬받아야 돼요. 우리 선수들 포기하지 않고 정말 최선을 다해줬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고맙게 생각하고 우리 연승은 끊겼지만 다시 다음 라운드부터 다시 시작해보자고. 다시 연승할 수 있는 그 가도로 다시 한번 갈 수 있도록 오늘 회복 잘하고 또 분위기 또 밝고 웃으면서 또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합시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The game was difficult for us. I think next game will be same. Also, we'll play 2 p.m. I think. Now we work for this and to day one, good luck and yeah, we continue to prepare to continue the same way. Will we prepare for every week and next game we'll take 3 points.
이런 힘이 계속 우리가 가져갈 수 있으면은 나는 진짜 끝에서도 웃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 진짜 오늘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 보여줘서 너무 고맙고 진짜 수고 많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Good job! See you.
Why?
For me hard.
아쉬워, 아쉬워. 안 더워요, 아직도?
제 거요? 네. 제 거만. 팬들이 만들어주신 거예요? 진짜? 못 봤는데?
수요가 많아가지고.
네.
Oh, I'm very happy about it. I just hope to do more, stay healthy, play more and score as many goals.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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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laughs> 감사합니다.
해왔던 것처럼 이렇게
충분히 저희들이 성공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좀 지고 있는 상황이라 정신없이 들어가서 좀 힘들었는데 그래도 <clears throat> 마지막에 저희가 지지 않고 이겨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모자 벗을게. 강요가 심해. 1년 6개월 동안 건강하게 정말 잘 성장해서 돌아올 테니까 내년에는 꼭 1부에서 같이 경기 뛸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동안 정말 많은 응원 받아서 정말 감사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네, 잘 다녀오겠습니다. 충성. 인터넷 편지 좀 많이 써주세요. 제가 생각을 해서 좀 이렇게 좀 올릴 수 있게 부탁드립니다. 이름을 부르면서 이렇게 준다고 하더라고요. 인쇄를 해가지고. 그래서 정말 기대가 큽니다. 저희 또 수원 팬들 사랑합니다. <coughs> 그런 게 뭐요? 왜? 아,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저 고무신 거꾸로 신지 말아주십시오. 강앤묵 병장님 충성. <laughs> 가면은 또 한 달 정도 같이 있을 것 같은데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죄송했습니다. 가겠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